네, 안녕하세요. 화법과 작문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수능특강 독서에 있는 비문학 지문을 읽어보고요. 그 비문학 지문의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 목표는 원리나 과정을 설명하는 글은 그림이나 도표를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정해봤는데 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어업에서의 생태통합 양식이라고 하는 글은 어떤 원리 또는 과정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어, 실제 지문을 보면 그 안에는 그림이나 도표는 없지만, 지문에는 없지만 문제에는 그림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림들을 이용해서 지문에 나와 있는 원리나 과정을 이해하는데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다라는 내용을 한번 지문을 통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능특강 독서고요. 십이 쪽에 나와 있는 지문입니다. 오늘도 문단별로 한번 지문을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지문을 한번 읽었다라는 전제하에 가볼게요. 자, 첫 번째 문단. 첫 번째 문단에서 어, 어떤 부분을 조금 잡아볼까요? 첫 번째 문단. 네, 첫 번째 문단의 핵심어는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핵심어를 먼저 잡아보면 어, 양식어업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양식어업은 이렇게 쭉 설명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또 초기 양식어업은 또 쭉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쵸? 이렇게 어, 어떠한 화제가 되거나 핵심어라고 볼 수 있는 단어들은 그 문단에서 자주 자주 등장을 합니다. 양식어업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자, 내용을 쭉 읽어보시면 남획으로 인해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어장이 타격을 입어서 어업의 생산량이 정체되면서 점차 수산물 공급이 잡는 어업에서 양식어업으로 바뀌어 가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기른다라는 거죠. 우리가 먹는다는 걸. 그쵸? 자, 양식어업은 대상 품종에 따라 양식 조건이 서로 다르지만 대체로 시설물 설치와 관리가 용이하며 양식 생물의 먹이가 풍부한 어디에서 연안의 수역에서 이루어집니다. 자, 육지 근처에서 이루어진대요. 초기 양식어업은 자연의 자정능력 덕분 때문에, 자, 양식을 해도 자연이 스스로 자정능력을 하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성장을 하였으나, 하였으나, 그쵸. 요 부분 보세요. 이익을 위해 어류의 생산량을 증대하려고 한 곳에서, 아, 증대하려고 한 곳에서 지속적 집약적인 양식을 하게 되자 사료 찌꺼기, 어류의 배설물이 양식장 바닥에 퇴적되어 자정 능력을 초과하게 되었다. 그래서 어떻게 됐다? 주변 어장이 황폐화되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황폐화되었대요. 이익을 위해 어류의 생산량을 증대하고 이익을 위해, 누구의 이익을 위해? 그렇죠. 사람들의 이익을 위해. 즉 이거는 결국에는 인간의 이익을 위해서 생산량을 증대하려고 하다 보니까 황폐화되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어장의 황폐화는 육상농업에 경험한 공유자원의 비극이 바다에서도 발생한 것이라고 보여준다. 자, 여기에서 새로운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공유자원이라는 말이 나와요. 공유자원. 자, 공유자원 어떤 의미일까요? 공유자원. 네, 맞습니다. 말 그대로 공공의 자원이에요. 공공의 자원이면 누구나 쓸 수 있는 자원이죠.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산, 네, 바다, 뭐 계곡도 여기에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보면 자연물만 들어가 있는 것 같지만 그건 아니에요. 모두 들어가 있을까요? 공원, 누구나 쓰는 고속도로 등등등. 자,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공유 자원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포인트가 하나 또 있어요. 어장의 황폐화는 지금 어, 어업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핵심이긴 하지만 육상농업에서 경험한 공유자원의 비극. 자, 그렇죠. 뭐 할 수 있어요? 육상농업에서도 이러한 공유자원의 비극이 있었다. 다시 얘기하면 황폐화된 사례가 굉장히 많이 있었다. 됐습니까? 네, 그거까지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단 요약은 간단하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양식어업을 했더니 처음엔 좋았는데 나중에 욕심을 부려서 황폐화가 되었다. 그쵸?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자, 첫 번째 문단 이렇게 정리하고요. 두 번째 문단입니다. 두 번째 문단.
두 번째 문단이 살짝 긴데 이것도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근래 들어 기존 양식어업의 문제점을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이 시도되고 있다. 아, 뭔가 하나가 나올 것 같아요. 그중 하나가 네, 나왔네요. 핵심어. 생태통합 양식이다. 자, 생태통합 양식은 하고 그렇죠. 뒤에 이 생태통합 양식에 대한 설명이 나올 거예요. 연안어장에서 똑같이 연안어장이네요. 어류와 패류, 해조류, 해삼 등을 함께 양식하여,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다양한 어종들을 함께 양식하여 사료의 찌꺼기나 어류의 배설물 같은 부산물을 패류, 해조류, 해삼 등이 섭취하게 해서 오염을 저감하고 수산물을 안정적으로 생산하는 방식이다. 아, 네, 좋습니다. 생태통합 양식에 대한 정의를 내려줬어요. 어, 양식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산물 중 미립자, 어? 자, 갑자기 양식 과정에서 발생하는 미립자 형태의 용존 유기물은 여과 섭, 섭식종인 패류가 섭취하고, 무기영양 염류는 해조류가 섭취하고, 읽다 보니까 뭐가 나오죠? 생태통합 양식이 어떠한 원리로 이루어져 있는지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과정에 대한 설명이니까, 그죠? 그리고 입자가 큰 침전 유기물과 패류나 해조류에서 나오는 찌꺼기나 배설물은 저서동물인 해삼이 섭취하고, 자, 저서동물인 해삼이라고 하는데 저서동물 별거 아니에요. 바닥에 사는 동물들이죠. 해삼에 의해 분해된 부산물들은 퇴적된 후 수충으로 다시 용출되어 위로 솟구쳐 오른다는 얘기예요. 해조류가 재사용되는 것이다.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서 보면 뭐 되는 거죠? 네, 생태통합 양식의 과정, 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뭔가 아쉽죠? 네, 문제는 나왔는데 여긴 지금 뭔가 아쉬워요. 그림이 지금 빠져 있어요. 선생님이 밑에 하단에, 자, 여기 보시면 그림을 띄워 놓습니다. 그림을 이렇게 보고 이 글을 읽으면 굉장히 쉽게 이해가 됩니다. 맞나요? 네, 굉장히 쉽게 이해가 돼요. 네, 그림이랑 같이 보면 이해가 쉬운데 이것만 보면 머릿속으로 쉽게 그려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림이나 도표가 나와 있는 지문은 그림 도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지문에 그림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문제에 그림이나 도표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문제에 나와 있는 그림 도표를 미리 한번 보시고 지문을 보시면 이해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됐습니까? 네.
자, 그 뒤에 한번 쭉 읽어볼게요. 사실 인류는 이미 수세기 동안 강, 호수, 하구, 바다 등에서 몇 가지 수산물을 함께 양식해왔는데 생태통합 양식은 이를 체계화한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최근 노르웨이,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등에서 상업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 국립수사, 국립수산과학원에서도 꾸준히 연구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뭐 하나 팁을 드리면 우리나라에서는 통영에서, 통영에서 실제 지금 생태 통합 양식으로 양식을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계속 관리를 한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방식은 양식장의 자정 능력을 유지할 수 있고 품종의 다양성을 통해 경제적 안정성을 이룰 수도 있어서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어요. 음, 우리가 먹는 뭐 조개나 어, 해산물들, 해삼이나 멍게 등등등 이런 것들을 중에서 한 오십육 퍼센트, 음, 오십육 퍼센트 이상은 다 양식이래요. 우리가 먹는 건 다 양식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양식이 어, 굉장히 많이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자연이 환경이 오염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오염된 환경을 최대한으로 어떻게 줄이고자, 최소로 줄이고자 하는 방식 중에 하나가 요 생태 통합 양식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세 번째 문단으로 가볼게요. 자, 세 번째 문단은 어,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볼까요? 기존 양식어업의 대표적인 방식인 가두리 양식은 파도가 심하지 않은 바닷가나 내륙의 인공호 및 자연호소에 그물 등으로 울타리를 치고 그 안에 물고기를 가두어 기르는 방법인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가두리 양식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죠? 인데 어류를 고밀도로 수용하고, 자, 여기서 어류를 고밀도로 수용한다라는 건 좁은 공간에 물고기를 많이 넣는다라는 거예요. 사료를 많이 주니까 당연히 노폐물이 방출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그, 근, 그, 그 근처는 부영양화로 인해 수질 오염이 심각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수질 오염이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 된다? 그렇죠. 하지만 생태통합 양식은 환경악화의 주요 원인이 되는 이런 것들을, 질소, 인 이런 것들을 잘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환경오염을 최소화할 수 있다. 자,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 내용 전개 방법으로는 두 개의 차이점, 음, 차이점을 바탕으로 전개를 하고 있고, 핵심은 가두리 양식이 있고, 자, 생태 통합 양식이 있을 때 이게 훨씬 환경 오염을 시키지 않는다. 요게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우린 앞으로 어떤 양식을 해야 된다? 그렇죠. 기존 양식의 방법이 아닌 네, 생태 통합 양식을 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자, 마지막 문단으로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문단이 쭉 이렇게 길게 됐는데 마지막 문단은 첫 번째 문장이 핵심 내용이에요. 생태통합 양식의 성공을 위해서는 심층적인 연구가 필요하다. 자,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네, 심층적인 연구가 필요하다. 첫 번째 이미 하고 싶은 얘기를 했습니다. 심층적인 연구가 왜 필요하느냐? 첫 번째, 양식의 적정 입지 선정을 고려해야 된다. 아무 데서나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양식장이 좋아야 하는데 그 좋으려면 해류 속도, 방향, 수온, 대상 품종의 생장에 큰 영향을 주는 이러한 양식 환경을 잘 결정해야 된다. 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특히 해류의 속도와 방향은 양식장의 구조적 안정성과 양식시설의 수명, 양식장에 발생하는 부산물의 제거와 먹이의 유실 등을 좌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자, 해류의 속도는 여기 한번 쭉 다시 한번 볼게요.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돼 있죠. 이 얘기는 이 내용을 보시면 양식장에서 발생하는 부산물의 제거를 하기 위해서는 바닷물의 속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쵸? 또 먹이가 유실되지 않으려면 바닷물의 속도가 너무 세면 안 되는 거예요. 바닷물의 속도가 너무 낮아. 그러면 부산물의 제거가 안 되는 거고, 속도가 너무 높아. 그러면 먹이가 유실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속도가 중요하다라는 걸 우리가 충분히 추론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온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수온은 대상 품종의 생존과 관련이 있다. 적절한 수온을 유지하지 못한다면 뭐가 올 수가 있다? 쇼크와 면역력 약화, 산소 부족 등이 생길 수 있다. 쇼크와 면역력 약화랑 산소 부족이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네, 물고기가 둥둥 뜨죠. 다시 얘기하면 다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수온이 너무 높아지면 어, 기본적으로 뭐가 생깁니까? 산소량이 부족해져요. 적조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면 다 죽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대상 품종의 입식 밀도에 대한 분석도 필요하다. 자, 입식 밀도는 어, 뒤에 거 볼게요. 패류의 경우 입식 밀도가 높으면 양식 생산량은 많으나 배설물에 의해 용존 유기물 배출량이 더 늘어나게 돼서 환경이 안 좋을 수 있다. 따라서 적절한 품종을 선택하고 필요한 생태계 기능을 제공하는 다양한 개체군의 입식 밀도를 정해야 된다. 자, 그러면 질문. 입식 밀도가 무슨 의미일까요? 자, 입식 밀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쵸? 입식 밀도는 뭐냐면 말 그대로 그 안에 그 품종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는가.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만한 공간에 물고기가 네 마리, 다섯 마리 살고 있는 것과 여기에 물고기가 이렇게 많이 살고 있는 것. 자, 밀도가 높으면 어종은 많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보면 좋아 보이는데 뭐가 문제가 돼? 야, 그쵸. 생산량은 굉장히 많지만 여기에 배설물이 늘어나겠죠. 자, 배설물이 늘어납니다. 배설물이 늘어나면 산소 양이 떨어지고 환경이 좋지 않으니까 얘네들은 또 문제가 생기겠고 환경은 오염이 되고, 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적절하게 입식 밀도를 적절하게 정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도 중요하다. 됐습니까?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이번 시간에 살펴본 지문은 어떻게 보면 조금 단순합니다. 음, 양식어업이 있는데 양식어업에 문제가 많이 발생하더라. 그래서 우리는 생태통합 양식이라고 하는 새로운 양식어업을 추구할 필요가 있다. 하지만 요 생태통합 양식어업을 할 때도 이러이러한 것들은 주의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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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다. 됐습니까? 네. 기본적인 전체의 틀은 음, 생태통합 양식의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글이라고 보면 됩니다. 글쓴이는 아마 어, 기존의 양식어업에 문제점이 있으니까 우리는 앞으로 이쪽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맞죠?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살펴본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문을 한번 살펴봤어요. 그러면 앞에서 살펴본 내용의 지문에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될지 선생님이 한번 어, 두 가지 포인트를 잡아봤는데 여러분도 다시 한번 지문을 생각해 보시면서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기 양식이 문제가 생긴 이유는, 자, 초기 양식이 문제가 생긴 이유가 뭐라고 되어 있나요? 지문에. 네, 지문에는 아마 네 번째 줄에 뭐 이익을 위해 어류의 생산량을 증대하려고 한 곳에서 지속적으로, 집약적으로 이렇게 이제 설명이 쭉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장의 황폐화 현상이 일어났다 이렇게 됐는데, 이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어, 이거 인간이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그쵸? 이기적인 음, 인간의 이익 추구 때문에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기적인 인간의 이익 추구라는 것에 좀 방점을 찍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누구나 쓸 수 있는 바다의 공간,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공유자원의 문제, 공유자원의 문제인데 같이 쓰는 자원이죠. 이 자원을 인간이 이기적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양식에 문제가 생긴 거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포인트, 어, 요런 내용들이 만약에 수능에 출제가 된다면 변형이 돼서 아, 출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포인트. 두 번째 포인트는 생태통합 양식에 대한 개념을 이해할 수 있는가 라는 겁니다. 생태통합 양식의 핵심이 뭘까요, 여러분? 우리 앞에서 살펴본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음, 핵심. 어떤 게 핵심이라고 볼 수 있죠? 그쵸. 요거는 뭐냐면, 어, 서로 윈윈하는 할 수 있는 구성을 이렇게 조합시켜 놓는 거예요. 하나, 일 번이 나온다고 하면 이 일 번으로 인해서 이 번도 가능해지고 이 이 번으로 인해서 삼 번도 가능해지고 다시 일 번이 갈 수 있는, 서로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품종의 구성과 그리고 그런 개체군들을 잘, 다양한 개체군들을 이렇게 조합을 해서 최소한의 환경오염을 전제로 키울 수 있는 양식 방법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네, 이렇게 정리해보고, 자, 우리가 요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양식에 대해서 두 가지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자, 가두리 양식과 생태통합 양식의 차이점, 공통점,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 가두리 양식과 생태통합 양식의 공통점은 어, 이름에도 나와 있지만 양식이라고 하는 게 공통점이죠. 다시 얘기하면 양식어업이다 라고 하는 점이 공통점이고, 또 하나는 양식이라고 하는 건 인공적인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공통점, 그리고 연안.
네, 어, 가까운 연안에서 하는 것이다. 장소가 이 정도가 공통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가두리 양식은 환경오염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더라. 생태통합 양식은 환경오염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 그 이유는 어, 지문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생태통합 양식은 다양한 생태들을 통합적으로 기르면서 서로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그런 역할들을 한다라고 얘기했었죠. 물론 여러 가지 조건이 있었지만. 자, 되셨나요? 이렇게 양식에 대해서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만은 꼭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에 제공된 그림을 잘 이용했으면 좋겠고요. 원리를 제시한 지문, 원리를 제시한 지문, 이거 특히 어디에 많이 쓰이냐면 과학 지문이나 기술 지문에 굉장히 많이 쓰여요. 과학과 기술 지문의 원리를 제시한 지문은 그림이나 도표 등을 꼭 이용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림 도표를 빼고 지문만 보고 이해, 이해하려고 하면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이해가 정확하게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문제에 제공된 그림을 잘 이용할 것. 지문을 읽다 보면 지문만 나와 있고 그림이나 도표가 안 나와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빨리 문제에 나와 있는 어떤 그림이나 도표를 이용한다면 어, 훨씬 쉽게 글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중심 내용을 빨리 파악할 수 있겠죠. 되셨죠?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매 시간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생각하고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 그 시간을 꼭 활용해 줄 수 있도록 부탁드리고 질문이나 또는 어떤 의견이 있으면 항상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